배고프고 심심할 땐 실버티켓으로 가자. 자, 냉동실 고기라서 조금 그럴 수 있어요. 좀 너무 사각사각 거리는데. 뭐야. 아, 고구마님 어서 오시고. 아, 오늘 롤을 못했는데 한 두 분쯤 안 될 거예요. 두 분쯤. 어우씨, 왜 안 돼? 그쵸, 두 분 정도 두근두근 하죠. 보통은 한 두 분 정도 사람들이 먹지 않나요? 잘 모르겠지만 한 두 분 정도는 보통 먹는 것 같아서.
후끈타방송에 고구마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방송인님, 고구마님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오늘. 사실은 뭐 며칠 전부터 돼지고기 먹으려고 그랬는데 돼지갈비를 기회가 없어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다가, 오늘 밤늦게는 롤을 못해요. 오늘은 롤을 못하고 아마 메이플 방송 진행할 것 같아요. 오늘 밤에. 그리고 이 15주년 이벤트만 좀 정리하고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돼지고기는 보통 6인분, 그러니까 인분을 그렇게 따지지 않지 않나요? 예. 음식은 좀 그렇게 안 따지는 것 같아서. 여우다님 어서 오시고 안녕하세요. 6인분이 아니죠, 이건. 뭐 6인분입니까 이게? 잘 몰라서 그런데. 여러분은 고기를 어떻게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한 번도 그렇게 생각 안 해서. 응?
아, 롤롤님 배부르게 먹는 게 1인분이라고. 맞아요. 제 생각에도 그렇습니다. 배부르게 맛있게 먹으면 1인분이죠, 그게. 자, 메이플 얘기는 좀 이따 갈게요. 지금은 먹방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돼서 조금 어렵습니다. 메이플 쪽으로 빠지면은 한도 끝도 없어서, 네. 좀 이따가 소통방송이나 뭐 얘기하는 걸로 하는 걸로 좋겠습니다. 아, 오늘 조금 그러네. 잠시만요. 좀 고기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조금만 내릴게요. 자, 뭐 돼지갈비 마트에서 파는 거는 한 근에 얼마 안 해요. 되게 싸요. 저렴해요. 한 세 근에 10,000원 정도 하지 않나요? 이거? 마트에서 파는 고기 세 근에 정도에 10,000원에 하는데. 돼지갈비는 뭐 되게 저렴하죠. 아유, 철이티비님, 아이고, 어서오시고요. 아니, 롤 시청자분들이 자꾸 오시네. 이게 뭐 슈퍼마켓에서 파는 고기는 되게 저렴해요.
서리TV 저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철이티비님, 아이고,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예, 맛나게 먹고 맛난 거 먹습니다. 좀 졸여야 갈비는 맛있으니까. 네, 돼지 양념갈비는 졸여야 맛있으니까 좀 졸일게요. 원래 근데 갈비가 이렇게 물이 많나? 잘 모르는데 물이 좀 많네. 자, 오늘 이거만 다 보면 되죠? 어떻게 해야 되지? 컵을 갖다 놔야 되나?
피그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피그로님. 아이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웬일로 먹방을 보러 오셨습니까? 이게 여기에 국물이 흐르게 돼 있는데? 큰일 났네. 좀만 더 하면 위험할 것 같은데. 저는 한 번에 싹 다 익혀서 먹을게요. 아이고, 데스페릴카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레몬 졸이면서 오고. 아, 조리가 너무 오래 걸린다. 뭐 돼지갈비 먹으러 저희 집에 옵니까? 뭐 고작 돼지갈비에 그런 거 별로 안 좋죠? 그리고 이거는, 이 고기는 다 제 거죠? 어허. 자, 너무 맛있어 보이죠? 뭐 늘상 맛있는 거 드시면서 무슨 고작 돼지갈비에 그러실까? 이해를 못하겠네.
맛있어 보인다. 와, 연기 엄청나죠? 아이고, 귤나시님 안녕하세요. 아, 화면을 내려서 제 얼굴이 잘 안 보이죠? 안녕하세요. 자, 너무 오래 걸리나? 돼지고기 익히는 게 조금 오래 걸리네요. 네, 한 판은 구웠는데,
윤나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예 맛있겠죠? 맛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제 생각에도. 근데 불판이 생각보다 잘 안 익네. 저도 갈비가 너무 좋아요. 소주는 부모님하고 같이 살아서 조금 어렵습니다. 예. 제가 나중에 이제 독립하게 되면은 좀 생각해 볼게요. 아, 귤나시님, 어? 아무 애주꾼이라고 해도 너무 술을 너무 밝히시는 거 아닙니까? 지나친 애주꾼 아닙니까 저거? 와, 귤나시님. 그런 분 되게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아, 저 좀 큼직큼직하게 먹을게요. 오늘 좀 몸이 좀 안 좋았어요, 사실은. 그래서 오늘 좀, 롤 방송이 조금 그랬죠. 힘들었었죠. 그래서 롤 방송을 못했어요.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골드계 금방 달성하죠. 저 실버티켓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서. 자, 먹방
무짜님 추천 감사합니다.
곧 있으면 뭐 골드 금방 가죠. 근데 오늘은 좀 다음 주부터는 좀 메이플 컨텐츠를 줄일 거예요. 왜냐면 메이플 15주년을 오늘 도장 찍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최초로 받는 게 아닐까 싶은 정도인데, 아이, 그런 걸로 아이디를 바꾸지 않죠. 자, 오늘 돼지갈비가 다 구워졌고 한 1kg 정도인데, 뭐 실제로 보니까 뭐 국물 때문에 그런가? 국물 때문에 그런가? 얼마 안 되네요. 자, 좀만 올리고, 자, 좀만 올려서.
자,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돼지갈비 1kg 정도고요. 1kg 정도인데 실제로 구워보니까 별로 안 되네요. 사기당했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늘따라 뭔가 머리가 깔끔하죠? 밥은 이 정도 준비했어요. 맛있겠죠? 아유, 원더풀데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갈비 역시 맛있어요. 갈비 1kg라고 해도 뭐 얼마 안 되네. 어우, 맛있는데? 밥이랑 같이 먹는 갈비 진짜 맛있어요. 진짜 제대로 쉬네. 와, 맛있다. 아, 요래요래 얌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한 입 드시겠습니까? 뭐 사실은 뭐 여러분들 뭐 다들 아는 맛이에요. 쌈장 한번 찍어서 이렇게 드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잠깐 했네. 또 밥도 방금 한 밥이라 진짜 맛있습니다. 자, 아, 맛있겠죠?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와. 사실은 저는 이제 고기에 원래 밥만 먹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초딩 입맛이라 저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쌈채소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전 진짜로 이게 정말 맛있게 먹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해롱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아, 추천 고맙습니다.
BJ 해롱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기.
와, 진짜 맛있네. 아, 경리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고기 진짜 맛있네. 진짜로 소주가 한 잔만 더 있었으면은 굉장히 금상첨화가 될 뻔했어요. 돼지갈비가 진짜 맛있네요. 아이고, 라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이거, 와, 근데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슈퍼에서 사는 고기가 진짜 요즘 제가 느낀 건데 슈퍼에서, 대형마트에서 파는 고기 있잖아요. 양념갈비든 뭐 불고기든 뭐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1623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 진짜. 그만큼 요리를 되게 이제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양념이 이제 자극적이게 하니까 고기가 좀 안 보이나? 얼굴도 큰데 밥그릇도 개 큰, 고맙습니다. 네, 제가 모든 게 큰 사람이에요. 어우, 맛있는데? 돼지고기 근데 1kg가 국물까지 포함된 가격이라서 그런가 봐요. 이게 제가 실제로 먹는 건 한 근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와, 맛있네. 사실 돼지고기는 김치찌개만 먹어도 맛있어요. 쌓아두고 와구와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자, 한입 하시죠. 아, 자, 양보하겠습니다. 한입. 한입 하시죠. 아, 양보하겠습니다. 와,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아, 사사덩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제가 좀 잘못했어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갈비는 무조건 국물이, 그러니까 양념이 쫄아야 되니까 연탄불에 먹어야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불판에 먹으니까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일부러 오래 익힌 쪽은 좀 맛있고 오래 안 익힌 쪽은 조금, 예, 좀 밍밍합니다. 그래서 여기 개인적으로 역시 갈비는 연탄불에 먹어야죠. 그쵸? 여러분 다 아시죠? 연탄불에 먹어야 진짜 맛있는 거. 아니면 숯불이나. 숯불도 진짜 맛있지. 참을 수 없는 맛이지. 와. 아니, 전 개인적으로 갈비를 먹는 정석, 양념 불고기, 그러니까 양념이 돼 있는 고기를 먹는 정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숯불. 숯불 진짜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불판에 먹는 고기는 맛이 없어요. 그 있죠, 이렇게 석쇠 이렇게 짝 집어서 그러면 뭐 진짜 맛있지. 와. 와, 진짜 뭐 밥도 한 세 공기 되는데 진짜 갈비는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진짜로. 아씨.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오늘 진짜 메뉴 선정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와, 제가 최근에 먹었던 음식 중에 진짜 맛있어요. 베스트 원 정도? 최근에 돈이 없어서 비싼 거 잘 안 먹었는데 오늘 싸면서 되게 맛있는 거 잘 먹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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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또 흰쌀밥이 신의 한 수예요. 흰쌀밥. 이게 아마 잡곡밥이었고 또 방금 한 밥이 아니라면은 진짜 별로였을 거예요. 음. 그러면 쌀밥이 진일이죠. 근데 저희 집은 이제 몸 관리한다고 다들 쌀밥 안 먹어요. 아, 밥이 없네 이제. 아마 마지막 밥이 될 것 같은데 마지막 한 입 드릴게요. 아, 이제 이렇게 오늘은 서비스 잘 안 하는데 맛있어, 진짜 맛있어서 그래. 자, 마지막 밥이 얼마 없어요 이제. 자, 마지막입니다. 한 입 드시죠. 아. 음. 음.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이건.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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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먹은 평은 말씀드릴까요? 진짜 먹은 것 같지도 않아요. 진짜 1도 먹은 것 같지 않습니다. 진짜 이거.
진짜 먹은 것 같지도 않네.
슬픈 상사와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가 봤을 때 사기를 당했어요. 슬픈 상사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봤을 때 사기를 당했어요. 이게 사기를 당한 게 국물이 많았나봐. 국물이 많아서 이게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쉽네. 뭔가 먹었는데 굉장히 아쉬운 정도. 아닌가? 내가 커진 건가? 너무 맛있다. 자, 오늘 보시다시피 이제 아무것도 없어졌습니다. 예, 이제 다 기름밖에 없고. 자, 오늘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밥통이 버프 먹은 거 아닌가? 요? 밥통. 아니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제가 버프 먹은 걸 수도 있고, 제 위가 버프 먹어가지고 엄청 거대해진 걸 수도 있고, 잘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와, 오늘 굉장히 괜찮았네요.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오늘 고기. 자, 이 영상을 지금 아프리카로 보시고 계신 분들은 즐겨찾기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유튜브로 이 영상을 신청하신 분은 구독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정말 잘 먹었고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소통방송 진행할게요.